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바리안 멜로디 조합이 아직도 좋은지 오늘은 한번 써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예은님.
안녕, 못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바바리안 멜로디 조합으로 듀오를 해볼 겁니다. 예은님은 멜로디 바바리안 조합이 아직도 좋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요.
당신이 멜로디네요. 저의 힐을 해다오.
오글거려요.
오글거린다고요?
네.
이 판 제대로 고고라는데 저희가 부셔버리죠.
초대 안 보냈잖아.
이걸 요약을 하자면 팀원하고 같이 있을 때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너 일단 멜로디를 사야 되거든요. 제가 철을 몰아드릴게요. 힐만 대다오.
아니, 너 왜 먼저 와?
아니 진짜로 호흡이 안 맞잖아요, 멜로디 아저씨.
아니, 네가 가버린 거잖아. 뒤에 안 보고.
아니 이거 호흡이 안 맞잖아요. 그냥 알잘딱으로 따라오시면 됐잖아요.
죄송한데, 네가 먼저 가놓고 알제딱으로 따라오는 건 뭔
전 님이 따라온 줄 알았죠. 뒤로 빼세요. 철복하자. 야 진짜 보이던데?
아, 너
야 다행히도 저 친구가 철은 안 먹었네. 엘더. 야 나이스. 빼. 저의 멜로디 씨 어디 갔나요?
좋았어요. 철 혼자 먹어야지, 그냥.
냉 돼지네요 그냥. 야 침대 곧 터질 것 같은데? 엘더 친구.
침대 깨라고.
냉. 아 잠깐만.
이쪽으로 붙어봐.
아 오케이 확인. 야 이걸 아 저의 힐을 대다오. 야 잠깐만.
침대 못 깨?
깨. 야 얘는 TV 조심해.
아,
야 나
음.
내가 막아버렸어. 아 진짜로. 아 진짜.
아, 왜 그렇게 살아?
아니 부신 건데. 아니 님 좀 일 좀 해주세요.
아니, 네가 내 쪽으로 와서 나 블록이 없는데 어떻게 와?
나 그냥 부신 건데 내가 실수로 컨트롤 미스 났잖아요.
네가 이렇게 못한 건데 뭔 호흡 드립임.
아 진짜로 미쳐버리겠네 그냥. 저 친구가 야 미드 한 명 더 온다.
네가 못한 걸 인정해 안 해? 네가 못한 거 인정하냐고 안 하냐고.
죄송해요. 아 진짜.
그냥 한,
아, 진짜 보이던데? 야 미드에 철갑.
아, 빼, 빼.
야 아니 얘 잡을 수 있어.
하나 더 온다.
아 나 조금 있으면 다 검임. 쟤 뭐라는 거야 채팅.
저격은 하지 말래.
아 제발 힐 좀. 뭐야 나 죽을 뻔. 아 잠깐만. 아 얘네.
아, 저 친구 진짜 짜증나네. 그 나이스. 야, 여기 몰랐어. 야, 우리 여기 먹자.
먹는데?
날 이게 레블이다. 한 대만. 한 대만 더. 아, 기다려. 오케이, 한 대만 더 때리면 레블. 오케이, 레블, 레블, 레블 완성. 안전한 템을 있어야 돼요.
야, 초록팀 스폰 킬 아실?
오케이, go go. 멜로디 죽지 마.
내가 너보다 잘해서 안 죽어.
야, 쟤네는 바바리안인데? 우리?
그냥 내가 잡아도 안.
잡아. <clears throat> 아, 여기.
어, 씨.
왜 혼자 떨어지시죠?
아니. <laughs>
야, 여기 잡아야 돼.
한 대만. 다 왔어.
나이스. 야, 잠만. 야, 얘 인챈트 열고 다 했다. 멜로디가 필요해요. 멜로디 짱.
근데 얘네는 주황이잖아.
어. 야, 얘네 부셔봐라.
부셔, 얘네는.
아, 오케이. 와, 잠깐만, 테드로 조심. 와, 다 먹게.
조심할 필요가 없는데? 아니, 너 어차피 풀피잖아.
아씨, 짜증나. 와, 잠깐만. 아, 잠깐만. 천천히 하자.
너 피 많잖아. 뭔 피 없는 척이야.
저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저희 거짓말치고 첫판이에요. 지금 못 믿겠지만.
빨리 잡아, 하나.
우와!
하나 못 잡아?
아씨. 야, 나 왔어. 멜로디 짱 힐을 해다오.
아, 하지 말아봐. 아니, 나 돌 샀는데 뭔.
아! 생각을 해보자. 너 얘 이길 수 있냐? 내가 미드 있는 얘 잘라옴.
내 속공인데 잘하면 죽을 수도.
죽었다.
너 죽어?
아, 나 안 죽어.
야, 우리 노란 팀 가서 철복하고 원래 쟤 3tier잖아.
아, 오케이. 노랑 노랑 웃음.
인챈트도 열어야 돼.
많아, 얘 애매 존나 많다고, 빡빡아. 나 애매 많음.
야, 우리 인챈트 열고 가자.
오케이.
한 명을 더 잡아야 되거든? 근데 너 얘 잡을 수 있냐? 나 얘 쟤 잡고.
어,
꿈인데? 야, 잡을 수 있겠. 오야, 잡았다.
어, 그럼 나 여기서 뺄게.
빼봐, 빼봐, 빼봐. 나 그냥 들어가?
너 들어가. 어, 나 여기 밖에서 힐해줄게.
아, 오케이. 아, 오케이, 확인.
절대 안 죽어.
비엔님 언제부터 학살했나요? 예은님 때문이에요, 이거. 저는 절대 스폰킬 하자는 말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은이가 하자고 했어요. 그쵸, 예은님?
바멜의 묘미는 이게 아니겠어?
예은님 해명하시죠. 저는 할 생각이 없었다고요.
아니, 바멜은 스폰킬이 진리인데?
3000판 이상을 하면서 또 이분들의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20분까지만 하고 깔끔하게 저희 두 명에서 제설을 하겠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침대가 터집니다. 제설할 준비 됐나요? 나 빨리 해야겠다. 됐나? 이겼나? 저 친구가?
어,
이 영상을 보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스폰킬을 해서 미안하고 미안해 친구야. 그래서 오늘은 한번 바바리안 멜로디 조합을 해봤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나쁘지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쓰지는 마세요. 요즘에 좋은 키트들이 많으니까 좋은 키트들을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